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팔월 이 주차에 등장한 이상한 패키지들 가성비 분석을 좀 해보는 영상인데요. 일단 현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좀 계산을 해놨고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다이아로 파는 거는 영상 찍으면서 계산을 할 건데, 이번에 뭐 이름은 똑같죠. 그렘린 보물주머니, 라라의 신비한 상자, 메이어의 빛나는 보급상자. 지금 보시면은 그냥 다 똑같거든요. 근데 구성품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뭐 그렘린의 보물상자 같은 경우에는 코인은 그대로고 드다 조각 이백 개 대신에 증서를 주는데, 해당 증서를 가지고 뭐 똑같이 이제 드다 조각 이백 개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증서 두 개랑 축복부여 주문서 한 개를 가지고 퓨어 엘릭서 상자를 제작을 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용처를 좀 약간 늘려준 뭐 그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라라의 신비한 상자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가루 상자 세 개에 상급 용해제 한 개, 그리고 증서가 아니라 신비팩을 줬는데 증서를 주고요. 지금 이 증서가 좀 골 때리는 게, 아니 원래는 축복부여 주문서 이런 거 안 쓰고도 신비 카드 뽑기 팩 이거를 줬었는데, 지금 축복부여 주문서 한 개를 써야만 신비팩을 줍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존보다 가성비가 조금 내려간 거죠. 그리고 두 장을 모으면 포인트를 준다고 하는데 이거는 딱히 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메이어 보급상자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축복의 성수 다섯 개였던 걸 세 개로 줄이고 두루마리를 주면서 증서 하나를 끼워주는데, 여기 보이는 증서를 가지고 이제 그냥 증서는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증서 하나에 축복부여 주문서 세 개를 가지고는 축복의 성수 대짜리 세 개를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포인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제작을 하면 되는 거고, 초기화 두루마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이거 증서로 초기화를 해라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축복부여 주문서의 시세를 좀 강제로 올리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렇게 패키지가 나왔는데, 지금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축복부여 주문서의 가격이 뭐 딱히 올라가는 듯한 모습은 아니었어요. 거의 그대로거든요. 원래도 한 이백삼십, 사십 다이아 했는데 정말 약간은 올라갔습니다. 이 올라가는 추세가 언제까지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냥 뭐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 뭐 라라의 신비한 상자 같은 경우에는 증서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신비팩을 만들려면은 뭐 축복부여 주문서가 필요하게끔 좀 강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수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니 원래 신비팩을 줘놓고 갑자기 축복부여 주문서를 써서 신비팩을 가져가라, 뭐 그닥 느낌이 좀 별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성비 계산해 놓은 거를 좀 볼 건데요. 자, 라라의 신비한 상자부터입니다. 상급 가루 세 개, 물약 이십칠 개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천팔백삼십육 다이아고, 상급 용해제는 어차피 거인 무덤에서 죽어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냥 영 다이아 가치로 내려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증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신비팩 물약 가격이 열다섯 개라서 천이십 다이아였지만 축복부여 주문서를 써야 하기 때문에 삼백 다이아를 뺐고요. 그래서 칠백이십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지금 판단이 돼요. 그래가지고 만 천 원이면은 사백 다이아이기 때문에 합계인 이천오백오십육을 사백으로 나눠서 육 점 삼구 배 효율이 나와가지고 뭐 등급상으로는 뭐 혜자팩 등급이 나오기는 하지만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기분이 별로죠. 아니 이거 왜 축복부여 주문서 왜 쓰게 하는 건지 도통 이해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메이어의 보급상자, 뭐 성수 대짜리 물약 백사십사 개 가치라서 육천구백십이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두루마리가 천이백 다이아고 증서도 두루마리랑 똑같기 때문에 천이백 다이아 해서 구천삼백십이 다이아로 칠 점 칠육 배 혜자팩입니다. 원래 열네 배까지 효율이 나오던 녀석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증서라는 걸 추가함으로써 가성비가 조금 많이 내려간 모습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두루마리를 만들어가지고 뭐 초기화 작업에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기는 한데, 뭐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성수대로 할 수도 있고, 축복부여 주문서가 솔직히 좀 너무 아깝거든요. 이거 수호성 만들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에다가 쓰게 만들어 놓는 거는 조금 오바가 아닌가. 차라리 축대기 같은 걸로 하라고 하면은 납득이라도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그렘린의 보물주머니, 얘 같은 경우에도 위에 건 똑같고요. 증서 같은 경우에 좀 가성비가 내려갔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드다로 계산을 안 하고 퓨엘에서 축 좀 빼고 이로 나누는 계산을 통해서 진행을 해서 칠백육십팔 다이아 가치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 점 팔팔 배 효율이라서 상타팩 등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그냥 배율적 가성비로 봤을 때에는 나쁘진 않지만, 내가 이 패키지를 삼으로 인해서 축복부여 주문서를 억지로 구매해서 다이아를 또 추가적으로 써야 된다고 하면 이거는 좀 쓸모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제 좀 축복부여 주문서를 강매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진하게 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어차피 이제 영상 내용에다가 제가 첨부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충분하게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다이아 패키지, 피닉스의 보급 패키지라는 게 있는데 구성품이 좀 신박합니다. 근데 뭐 신박하다기보다는 약간 좀 하이브리드형으로 나왔거든요. 개돼지팩이랑 코인 상자를 베이스로 깔고 피닉스의 재화 선택 상자에서 개돼지팩이나 퓨엘 두 개나 명코 상자를 고를 수가 있는데, 그냥 기존에 나왔던 패키지하고 가성비가 똑같아요. 그래서 아마 저는 퓨엘 상자를 고를 거기 때문에 퓨엘 상자를 가지고 계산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증표를 가지고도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두 개당 퓨엘 상자가 하나씩입니다. 그거 참고해가지고 계산을 해볼 거고요. 일단 개돼지팩은 희귀 한 장 가치, 그래서 물약으로 따지면 이십일 개고요. 다이아 가치 환산을 해주게 되면은 천사백이십팔 다이아 가치입니다.
재화상자는 퓨엘 상자 두 개니까 물약 오십사 개거든요. 그래서 오십사 개 곱하기 육십팔을 해주면 삼천육백칠십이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인 상자 두 개는 물약으로 따지면 스물네 개 가치. 네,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육십팔 해주면 천육백삼십이 다이아 가치고요. 증표 같은 경우에는 퓨엘 상자 한 개의 절반 가치이기 때문에 퓨엘 상자 하나가 이십칠 곱하기 육십팔 해가지고 천팔백삼십육 다이아인데 이거를 반으로 나누면 되니까 구백십팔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계를 매겨보면 구백십팔에다가 천육백삼십이에다가 삼천육백칠십이에다가 천사백이십팔을 더해주면은 칠천육백오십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구매 가격인 이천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 삼 점 팔이 배 효율이 나오게 됩니다. 등급으로 따지면은 하타팩 등급이 마찬가지 나오게 되네요. 뭐 어차피 그냥 똑같네요. 퓨어 엘릭서로 해도 하타팩이고, 아마 이거 퓨엘 말고 명포 상자 같은 걸로 바꿔가지고 하면은 가성비는 더 내려갈 겁니다. 사실상 가성비가 가장 좋은 걸로 선택을 해서 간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림리퍼하고 발록 서버에 나온 패키지도 사실 뭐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신비팩이랑 재화상자, 코인상자 두 개의 증표 해가지고 뭐 거의 구서버와 동일한 가성비일 텐데, 신비팩 물약 열다섯 개 가치라서 육십팔 곱해주면 천이십 다이아 가치고, 재화상자 같은 경우에 퓨엘상자 똑같이 만들 거기 때문에 물약 오십사 개라 삼천육백칠십이 다이아, 코인상자 같은 경우에도 똑같으니까 천육백삼십이 다이아. 그 다음에 증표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두 개로 퓨엘 상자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똑같아요. 구백십팔 다이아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합계를 마찬가지 매겨보게 되면은 천이십에다가 삼육칠이에다가 일육삼이에다가 구백십팔 해주면 칠천이백사십이 다이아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를 구매 가격인 이천 다이아로 나눠주게 되면 삼 점 육이 배 효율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녀석도 등급은 하타팩입니다. 그리고 발록 서버 같은 경우에는 증표 두 개를 가지고 축젤데이 선택 상자를 만들기는 하는데, 뭐 서버별로 가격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림리퍼 서버 기준 가성비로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그림리퍼 발록 패키지에 있는 재화상자는 개돼지팩을 주는 게 아니고 미스터리 카드를 줍니다. 그런 부분들이 약간씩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에 나온 거 한번 가성비 쫙 봤는데, 아, 솔직히 라라의 신비한 상자가 축복 보여주면서 들어가는 건 진심 개오바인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는 조금 수정을 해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제작의 이벤트 상품 쪽에 아마 있겠죠? 이런 거? 아, 진짜 개빡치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해놨지? 그냥 증서 가지고 바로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맞아 보이는데 굉장히 이상합니다. 왜 이런 식으로 했는지 도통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 그리고 메이어 보급상자의 가성비도 확 내려버려가지고 기분이 좋지가 않다. 그렇게 총평을 좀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이아 개돼지팩은 뭐 기존에 팔던 거랑 똑같으니까 딱히 할 말 없고요. 네, 우리 형들도 어떤 의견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너무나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